백십일 페이지에 오 년간의 개혁이라는 키워드를 가지고 있는 부분인데요.
두 개 있어, 두 개. 음, 음, 저 이거, 이거, 이거. 아.
네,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네.
변화는 정말 세심히 봐야 눈에 띄지. 참나무는 오 년쯤 지나야 오 미터가 넘게 자라난단다. 사람들은 짧은 시간 안에 참나무가 크게 자라나길 바라지만 그건 자연이 작동하는 방식이 아니야. 가치 있는 보상, 숙련된 기술은 몇 해에 걸쳐 생겨나는 거란다. 마음이 급하죠, 다. 그러니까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건 아주 작은 변화예요. 작은 성공의 경험 정도의 의미인 거지 그게 큰 목표를 이루는 과정은 아니거든요. 근데 여기서 참나무 얘기하잖아요. 근데 눈에 띄는 변화는 이제 오 년쯤, 여기서 참나무 얘기할 때 오 년쯤 지나야 된다고. 근데 제가 되게 공교롭게도 이 부분이 많이 바뀌었던 게 제가 투자한 지 이제 오 년 정도 됐거든요.
음.
그러니까 어떤 느낌이냐면은 오 년 정도 지나니까 내가 바뀌었다는 느낌이 들어요. 투자를 할 때. 그러니까 뭐 어디 임장하고 할 때도. 근데 그게 이제 실제로 이렇게 나한테 돌아오는 거, 내가 체감할 수 있는 부분도 어느 정도 이제 돌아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오 년 정도 지나니까. 근데 그건 제가 운이 좋았기 때문이죠. 근데 그렇다고 하, 그, 물론 그렇지만 이 오 년이라는 말이 이 책이, 이 키워드가 오 년간의 개혁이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눈에 띄는 변화가 일어나려면 오 년이 필요하다. 그리고 마지막에 가치 있는 보상, 숙련된 기술, 이런 것들. 그러니까 남들이 시-, 저 사람은 저런 능력이 있다라고 말할 수 있는 거. 그런 거는 몇 해에 걸쳐서 일어나는 거라고. 그러니까 누구나 여러분들 들으시는 분들께서 지금 어떤 일을 하고 계실지 모르겠어요. 뭐 각자 내가 내 직, 내 업에서 잘하고 싶다, 아니면 뭐 나는 투자를 잘해보고 싶다, 아니면 뭐 딴 걸 잘해보고 싶다. 각자 그런 영역이 있으실 텐데 지금 그리고 힘드실지도 몰라요, 들으시는 분들이. 근데 이, 이 말을 마음속에 갖고 내가 그걸 임하면 힘들 때 조금이라도 좀 더 힘을 내서 할 수 있지 않을까? 좀 위로가 되지 않을까? 이런 말이, 그런 생각이 들어서 이 문구를 꼽았습니다.
그 대부분 이렇게 많은 분들이 초반에 많이 힘들어하는 게 되게 단기가, 단기적인 성과에 많이 집착을 하더라고요.
음.
맞아요.
예, 그러니까 근데 이제 아까 여기 나온 것처럼 이제 내가 어떤 부분에서 통찰력과 실력을 갖는 것들은 시간이 필요해요. 그러니까 여러분의 회사 후배들을 봤을 때 그 후배가 고작 회사 생활 육 개월 하고 아니면 일 년 하고 막 그 일을 정말 막 회사의 과장이나 대리급이나 과장이나 부장님급처럼 일을 할 수 없거든요.
음.
통찰을 가질 수가 없어요.
네.
왜냐하면 그 경, 그 경험이 주는 걸 무시 못 하거든요.
음, 음.
음.
짬밥이 있죠.
예, 짬밥을 통한 바이브인 게 있어요.
그렇죠.
아무튼 근데 이제 그게 후배를 생각하면 자기도 마찬가지인 거거든요.
음.
자기 투자 분야에 이제 들어온 지 이제 고작 이제 뭐 일 개월, 삼 개월, 육 개월 됐는데 너바나님 어떻게 한 번에 딱 보면은 이게 얘가 얼마 될지 가격을 아냐고 물어보더라고요. 그거는, 그거는 되게 수많은 아파트를 봤기 때문에 그래도 그리고 많은 지역을 가봤기 때문에 얼추 그 이런 입지나 이런 가지 보면서 이제 결과가 나오는 건데 그런 거를 어떻게 다 띄워놓고 한 번에 딱 하려고 하면은 좀 맞지 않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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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 내가 의술에 관한 책을 봤다고 해서 바로 그냥 사람 배 째면 안 되잖아.
네.
그러면 그건 살인이잖아. 그 훈련이 되져야죠. 의-, 의사분들도 정말 그렇게 인턴
네. 그렇죠.
음.
레지던트
네.
음.
하면서 정말 교육 많이 받으셔가지고 하시는 건데.
엄청 하면서. 네.
그래도 사고가 나는데.
그렇죠.
그렇죠.
그죠.
예, 그렇죠.
그렇죠.
그래도 사고가 나는데.
그렇게 하시는 분들, 그러니까 저희도 사실 저도 사, 저도 투자
그렇네요, 진짜.
음.
실패를 한 경우도 있어요.
네.
예, 시간이 필요한 부분이거든요.
음.
그러니까 조급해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너무 당연한 거예요.
네.
그러니까 내가 지금 예를 들어 아까 여기 나무 심었는데 나무 심었다고 이제 고작 몇 개월 됐는데 나무가 막 왜 열매가 안 열리냐고 이런 식으로 하면은 <laughs> 본인이 되게 힘, 이렇게 자연스럽지 않은 행동을 하는 거거든요.
네, 맞아요.
그러면 본인이 힘들어지세요. 그러니까 이건, 아, 이건 조금 길 수 있는 게임이야. 다만 이제 이렇게 비교하면 돼요. 본인의 회사 생활에서 나오는 이제 연, 연봉 오 년 뒤 합산이랑 내가 이제 투자로 나중에 이제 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랑 비교해 보면 저는 사실은 이제 투자가 부가가치가 진짜 높은 직업이라 생각하거든요.
음. 음.
근데 어두운 터널을 헤매는 것 같은가 봐. 저도 그랬던 것 같고 그냥
그렇죠.
아, 근데 그건 다, 다, 다,
그쵸.
답답한 건가
음,
다 그렇지 않아요.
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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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는 아니 끝이 어디면은 가겠는데 이 끝을 모르겠는 거죠.
그랬죠. 그랬.
그렇지.
어디 정도 가면 이렇게 딱 위에서 내려다 보일 것 같은데 그게 어디냐는 거죠.
음.
근데 그걸 누가 알아?
음.
어떤 사람은 일 년 안에 너나위님처럼 막, 어? 하루에 오십 킬로미터씩 걸어 다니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하루에 일 킬로미터씩 걸어 다니면은 그 사람은 이제 오십 년 걸리는 거고 그런 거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자기가 어떻게 아까 전에 얘기랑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네, 그렇죠.
자기가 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그게
음.
그렇죠.
기간이 짧아질 수도 있고 길어질 수도 있는 건데, 응, 응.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거를
맞아요.
띵언이다, 진짜.
음.
음,
아, 근데 이 말은 맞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음.
음, 음, 음,
소클님 말씀 맞는 게, 아, 저도 그분한테 이제 그분이 제가 이제 성공할 수 있냐고 물어봤는데 성공할 수 있는 방법을 알 것 같아요. 뭐냐면 내가 투자에 보내는 시간이 많으면 많을수록 그분이 더 빨리 어둠 속의 터널을 나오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그걸 모르는 거지.
근데 중요한 거는 꼭 뛸 필요는 없어요.
음.
그러니까 내가 뛰는 게 안 되는 사람은 걸으면 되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뭐 자, 정말 오랫동안 잘 뛰는 사람은 정말 예외적인 경우라서 걸어도 나올 수가 있는데, 그런 시간들이 뭐 예를 들어 뭐 일만 시간이라고 해야 되나?
음. 네.
그렇죠.
왜 한 분야의 전문가가 되는 그런 시간들이 있기 때문에.
음.
근데 뭐 본인이 꼭 그 아까도 말한 것처럼 이걸 꼭 오 년 주당 사십 시간 해가지고 오 년에 나와야 될 필요 있냐?
음.
주당 이십 시간 해가지고 십 년에 나오면 안 되냐?
음.
이제 이 삼십억 정도 돼, 물론 이제 그 개개마다 달라요. 개개마다 이 부의 편차가 다른데 이 사-, 이 삼십억 정도가 되면 한 천만 원씩 한 삼십 년 정도 쓸 수 있는 돈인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음. 네, 네.
대략적으로. 그러니까 이 좀 여유가 생겨져요.
엄청 큰 돈이죠.
예, 예, 엄청 큰 돈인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제 그러니까 막, 막상 또 그거를 빨리 간다 하더라도 그 이후에 그 놀 것도 아니에요.
음.
보면은 되게 많은 분들 그거 그런 뭐, 뭐
음.
네, 네.
끝나고 놀 거라 생각하는데 노는 것도 사실은 어 그거를 좋아하는 사람도 있는데
노는 게 더 힘들어, 더 힘들어 그때 되면.
놀 사람도 없어요.
그 러, 그 러쉬, 러쉬라는
<laughs>
왜냐면 주변에
책이 있어요.
예,
러쉬라는
없으니까 그렇게 된 사람이.
예, 예,
책이.
음.
맞아요, 맞아요.
그 러쉬라는 책이 뭐냐면 미국에 있는 그 백악관, 그 미국에서 정말 그 정말 미국의 백악관에 있는 사람이 미국에서 정말 성공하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그 사람이 자기가 이제 너무 이제 백악관에서 일하는 것도 힘들고 지치고 해가지고 난 이제 그만 일 그만둘 거야. 그리고 이제 난 가족이랑 같이 시간 보내고 놀 거야. 라고 했는데 막상 놀아보니까 너무 힘든 거야.
더 고역, 고역인 거지.
어, 너무 고역인 거야.
음.
오히려 자기가 열심히 일할 때가 더 행복했던 거야.
네. 음.
이렇잖아요. 저희는 지나왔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막 얘기를 해줄 수가 있는데 그걸 가보지 않고 하지 않으면
네. 그쵸. 예, 예. 그 안에 있으면 안 보이는 거지.
음,
그 말 전혀 와닿지 않거든요.
예. 나도 솔직히 주변에 뭐 너바님, 소클님, 뭐 내 코크님 같은 친구들 이런 없었으면 나 못했어 나도.
맞아, 맞아. 음, 그건 맞는 것 같아요.
어, 그거 맞, 그거 못했어.
그러니까 그래, 그래서 사실은 주변 사람들이, 주변 사람들이 필요한 것 같아요.
응.
그러니까 왜냐하면 또 대부분 같이 시작하시는 분들이 또 이제 경험 둘 다 없잖아.
음.
네.
그러니까 얘기를 하면은 이제 서로 답이 안 나와.
맞아요.
어, 근데 이제
그렇죠.
힘들지. 나도 힘들어.
조금, 조금
<laughs>
어.
선배가 이제 아, 이거는 이럴 때고 이때는 이렇게 바뀌고 이렇게 바뀔 거야 라고 하, 하는 걸 들어보면 또 실제로 그렇게 되거든요.
음. 네.
실제로 겪어보면 아, 이 사람 말이 틀린 게 아니구나, 진짜였구나 라고 느끼게 되면 그럼 그 다음부터는 좀 히-, 힘이 나. 그리고 좀 시간이 지나면 좀 이렇게 익숙해지는 것 같아요.
그렇죠. 힘. 아, 그게 그 말이었구나 하게 되는 거죠.
음.
음.
고삼
그러면서 또 후배한테 또 똑같은
음.
아니, 아니 고삼 애들이 둘이서 아무리 얘기해봤자 답이 안
얘기 해주게 되는 거야. 네.
음, 맞아.
나오는데 대학교 일 학년이 야, 잠깐 육 개월만 버티고 수능만 지나면 이제 괜찮아지는 거야. 그때 그 육 개월을 못 버티면 너 재수 또 해야 돼.
음, 맞아. 지금 제일 힘든 거야. 음.
이거랑 똑같은 거지 뭐.
아, 그렇네요.
재수 또 해야 돼. <laughs>
음.
진짜.
재수 또 해야 돼.
음. 재수 삼수 사수 간단 말이야.
어, 근데 너무 똑같아. 이게 삶의 이치가 너무 똑같은 것
맞아요.
매번 그렇잖아, 매번.
같아.
음.
아,
예.
모든 일이 거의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소클 말이 되게 말씀이 되게 의미가 있는 게, 그 뭐냐면 여기서도 이 문제 못 풀잖아. 투자자로서도.
음.
그러면은 장사나 사업으로다 아니면 다른 거 주식이나 다른 걸로 다 이 문제 또 풀어야 돼.
아, 음, 맞아요.
음.
아니면 좀 더 오래, 오랜 기간 동안 일을 해, 해야
네. 일을 하거나.
차라리 여기가 편해.
된다는 거지. 그러니까 이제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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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그, 약간 좀, 그러니까 이게 어차피 이거를 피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laughs> 딴 데 가봐. 더 힘들어.
왜냐면 나이
음.
그렇죠.
들면서 내가 일하지 못하는 순, 아까 이 책에 처음에 나온 것처럼 나이 들면서 육십 세 넘어가면서 일을 못하는 순간이 올 때고, 그때는 내 수확해 놓은 걸로 이제 써야 되는데,
음.
음.
내 삼십 세, 육십 살, 육십 살, 육십 살까지 그런 순간이 다 오기 때문에 사실은 아까 소글 말한 것처럼 이거 피한다고 그냥 뭐 고등학생 끝나는 게 아니라
네.
맞아.
음.
재, 재수를, 재수를 해야 된다.
나중에 검정고시 봐야 돼, 막.
어,
네.
그렇죠.
아, 진짜, <laughs> 진짜
음.
적합, 예.
뼈, 뼈를 때리는 말이다 진짜.
적합한 비유네요. 예.
음.
근데 한번 이렇게 버티고 나서 그런 성공,
대학을
좀 더.
그거 여기 성공 경험이죠.
가면,
그런 게 있으면 좀 뭐, 뭔가를 할 때, 아, 이것 또한 과정이구나.
그럼 알게 돼. 어, 이것도, 이거 내가 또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
어, 이러다 보면 이거 좀
막.
음,
어느 정도 또 이겨내면은 좀 어느 정도
어.
음,
성장하겠네.
음.
이거를 이제 알게 되는 거죠.
맞아요,
그렇죠.
음.
맞아요. 음, 음,
남자분들 특히 그러죠. 군대에서 되게 힘들었을 때 이 약 물고 그래도 버텼으니까 나와서 힘든 일 있어도 아, 군대보단 낫다 그러면서 또 하는 거지.
음, 음, 음.
그치. 제가 백칠십육 페이지에 있는 걸 할 건데요.
음.
그들은 너희가 자신들과 달라지는 걸 원치 않지. 그들은 너희에게 영향을 미치려고 애쓸 거야. 네 야망에 의문을 제기할 거고 균형 잡힌 삶을 목표로 삼으라고 말할 거야. 평범한 삶이 행복하다고 충고할 거야. 왜 더 많은 게 필요하냐고 물어볼 거야. 너희는 스스로가 어떤 사람이라고 생각하니? 부자가 되기 위해 반드시 필요한 기술은 부정적인 사람들로부터 자신의 마음을 보호하는 거란다. 부정적인 사람들은 운을 많이 도둑맞지.
좀 전에 저희가 비슷한 얘기를 했잖아요. 그러니까 그 오 년이라는 기간, 어떤 결과가 나오는데 필요한 일반적인 최소한의 기간 오 년이라 보면 그 기간 동안 내가 뭔가를 꾸준히 해나가서 남들 가치 있는 보상을 얻거나 숙련된 기술을 얻는 거는 쉽지 않잖아요.
음, 음, 음. 그렇죠. 음, 음, 음.
현실에선 책에는 있지. 근데 그거에 도움이 될 만한 문구를 제가 뒤에다 붙인 거예요. 지금 말씀드린 게.
음.
그러니까 여기 보면 이런 거거든요. 제가 아까 제목이 제 내부자 집단이라고 했는데 이런 거죠. 당신이 만약에 당신이 뭔가 목, 목표가 있어요. 목적이 있고. 근데 내가 글로 향해서 걸어갈 때 나를 힘들게 하는 것들이 여럿이 있을 거거든요.
그렇죠.
그게 쉽지 않다는 가정하에. 그건 여러 가지가 있어요. 제 경험상. 나 스스로의 마음도 있고 나라는 사람이 가지고 있는 뭐, 뭐 체력, 멘탈, 뭐 내가 가지고 있는 의지, 뭐 어려운 일, 슬럼프로부터 나 스스로를 탈출시키는 어떤 방법이나 기제 그런 것들이 있는데 또 반대로 외부적인 것도 있어요.
음.
외부적인 게 이런 거죠. 여기서 말하는 내 주변에서 나한테 야, 야, 뭘 그렇게 해.
음.
까지 해.
어?
음.
야.
각박하게 살아 이런 얘기 많이 하죠.
어.
음.
그리고 이, 이런 말을 들을 때 멘붕이 오지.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되는 거 확실해? 그렇게 한다고 되는 거 맞아? 여기서 이제 막 <laughs> 많이 무너지더라 진짜.
아, 그런구나.
음,
<laughs> 야, 이렇게 한, 왜냐면은 거, 자기도 의심스럽거든 이게. 아까 마, 소쿨님 말한 것처럼 내가 지금 터널에 있잖아. 저는 그게 너무 힘들었어요 처음에. 처음에 뭘 그렇게까지 해라고 할 때는
전 약간 포인트 다네요. 저는 이제 엄마다 보니까 그러다가 애들 잘못되면 어떡할 거야?
아 그치 그렇지 애기들 그렇지 그치 그 말 장난 아니지.
이 말이 와 무너지게 하더라고요. 음.
그거랑 저는 그런 거였어요. 저는 어떤 포인트였냐면 내가 나도 이제 선배들 말 듣고 막 이렇게 하면 된대. 그래갖고 해 하면서 힘든데 또 그 안에서 재미도 있어. 왜냐면 내가 막 어제보다 많이 아니까 조금이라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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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뭘 그렇게까지 해, 뭐 힘들게 해 그런 말은 쿨하게 넘길 수 있어. 아니야 나 안 힘들어. 나 재밌고 나 지금 이 점은 잘해줘.
음.
근데 그러는 과정에서도 나 스스로 나를 의심하는 게 있거든요.
할만해.
음.
내가 나를.
음.
네, 음.
왜냐면 나는 터널이잖아. 이거 밖에 나가본 적이
음.
음.
없잖아. 근데 그때 옆에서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었어. 그렇게 한다고 너 진짜 되는 거 맞아? 야 요즘에 이거 뭐 부동산 투자해갖고 되는 거 맞아? 너 뭐 주식 공부하면 되는 거 맞아?
음.
이런 말? 그런 말 들으면 자기가 사, 가라, 가는 길에 대한 회의가 들어.
음.
막 진짜 되는 걸까? 제가 강의할 때도 이 얘기 되게 많이 하거든요. 여러분들 아마 그럴 거라고. 지금 이게 맞나? 이렇게 하면 되는 게 맞나? 근데 그게 사람을 되게 무너뜨리는 거고 중요한 거는 그런 말을 하는 사람이 많으면 많을수록 그 사람 본인의 의지나 멘탈도 중요한데 그런 사람이 많으면 많을수록 내가 무너질 확률이 높아지는 거야.
음. 그쵸. 영향을 안 받을 수가 없죠.
안 받을 수가 없어.
음.
그러니까 내가 그런 사람들이 주변에 많으면 많을수록 내가 무너질 확률이 높아지니까 내가 그러고 싶지 않으면 방법은 간단해요. 그냥 막아. 그냥.
음.
차단해야 돼. 그런 신호를.
그냥 귀, 귀 쓰리엠 귀마개로 막아.
음.
그냥 막고 말들 달릴 때 이거 하는 거 있죠. 눈에 하는 거.
음.
그거 하고 그냥 가는 거예요. 그리고 내 안에는 이제 나 같은 사람들만 있어야 돼.
나같이 이런 거 그런 거 안, 말 안 듣고 열심히 하려는 사람들.
음.
근데 이 말을 실제로 현실에서 제일 잘 만날 수 있는 데가 어딘 줄 아세요? 그게 월부지 어디야, 우리지.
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리고 그러, 그렇기 때문에 이런 사람들끼리만 있으니까 맨날 이런 얘기 하는 거야. 막 지금 우리 <laughs> 이런 얘기하고. 그러니까 막 마음이 막 딱 헤어지면은 막 옆에서 누가 뭐라고 하면 웃기고 있네 막 이렇게 되는 거지. 이런 사람이 아무도 없다 내 주변에. 근데 나 혼자 한다 이걸? 그러면 진짜 힘들어요.
맞아요.
음.
그리고 그게 저는 이게 마지막에 이 문구를 꼭 여러분이 기억하셨으면 좋겠는 게, 부정적인 사람들은 운을 도둑 맞는다고.
음.
어, 될 것도 안 돼요. 부정적으로 생각하면은 그런, 그렇게 되더라고요 진짜.
맞아요.
그러니까 내 주변에 뭔가 내가 뭔가 해나가고 싶다, 오랫동안 꾸준히 해나가고 싶은데 난 왜 이렇게 힘들지라고 생각이 드시는 분들은 자기 주변 한번 돌아보라는 거죠. 내 주변 사람들은 어떨까? 나한테 긍정적이고 에너지를 불어넣어주고 넌 잘할 수 있고 이게 다 과정인 거고 시간이 지나서 좀만 더 버티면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말해주는 사람이 많은지, 아니면 야 그거 뭐하러 그렇게 해. 그렇게 한다고 되겠어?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더 많은지를 잘 확인하시고, 만약에 본인이 후자에 가깝다면 빨리 주변을 정리하시고, 예, 그렇게 하시는 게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예, 이 문구를 소개를 해드렸어요.
음.
이 사실 이 문구 저희가 되게 많이 하는데
그쵸.
음.
책에 있어서 또 소름 끼쳤어요 진짜 이것도.
음, 음.
음.
예.
사람은 자기가 믿는 대로 되는 것 같아요.
음.
그 사람은 안 된다고 하니까는 안 된다고 생각하니까 시도를 안 하는 거고, 우린 된다고
아, 그쵸. 그러니까 아, 안 되는 거구나. 예, 그네.
음,
그쵸.
생각하니까 시도를 하는
음.
예.
거고.
여기 이 문구 중에 이 챕터 문구 중에 제일 공감이 왔다는 게 현자와 같이 걷는 사람은 현명해진다라고 솔로몬 왕이 말했다.
아, 예, 맞아요. 음.
에우리피데스 역시 사람은 자신과 계속 함께하는 동료와 똑같아진다라고 말했다. 그리고 너와 동등하지 않은 사람을 친구로 두지 말라라고 공자 역시 말했다.
음.
조지 워싱턴은 <laughs> 이 말이 참 최악, 최고야.
아, 대박이다 이거.
음.
나쁜 친구와 있느니 혼자 있는 게 낫다.
예.
<laughs> 미국의 대통령이, 조 대통령이 나쁜 친구와 있느니 혼자 있는 게 낫다.
음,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여기 그 다음 말이 넌 되게 의미 있어요.
너무 맞는 말이야.
어떤 집단은 선한 영향력을 미칠 수 있지만 또 다른 집단은 자신감을 깎아내릴 수가 있다.
음.
좀 이게 사람은 그 주변 환경에 영향을 되게 많이 받는 것 같아요. 예, 예.
음.
저도 월부를 하면서 되게 많이 감사한 게 이 월부닷컴 이번에 하면서 되게 다들 늦게 들어가고 다들 뭐 두 시, 세 시 막 들어가고 그랬어요.
음.
잠도 못 자고. 근데 이제 그 진짜 힘들었어. 진짜 힘들었는데 근데 같이 일하는 사람들이 너무 좋으니까 그 힘든 와중에서도 진짜 버텨내게 되더라고요.
음.
안 그랬으면 진짜 아, 그러니까 진짜 힘들었을 것 같은데 아, 이게 가능할까라고 생각할 정도로 진짜. 근데 이게 말도 안 되게 사실은 저희가 빨리 냈죠. 빨리 오픈한 거거든요.
네, 음.
네, 원래 원래 올해 하반기에 하려고 했던 거를 이제 정말 땡겨가지고 한 건데, 물론 우리 구성원들이 다 진짜 너무 훌륭하기도 하지만 그래도 좀 일하면서 항상 이렇게 좀 행복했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행복했고 그리고 좀 같이 일하신 분들을 보면서 이제 더 힘이 더 났어요. 아, 내가 이러면 안 되지.
음.
막 내가 막 진짜 여- 여기서 이렇게 무너지면 안 되지라고 생각, 생각들이 저도 이제 중간에 한번 제가 어떤 일이 있어가지고 한번 되게 멘탈이 엄청 나갔어요. 멘탈 나가가지고 엄청 힘들었었는데 그때 딱 제가 이제 사무실에서 그 저기 미셸님하고 우리 이제 다른 분 이제 얼굴 봤는데 아, 보면서 아, 내가 여기서 정신 바짝 차려야겠다 생각이 더 많이 들더라고요.
음.
예, 그리고 이제 이렇게 일을 하면서 진짜 보면서 느낀 게, 그러니까 좋은 사람끼리 좋은 영향을 받는 게 참 있더라고요. 있고 그게 참, 아, 되게 감사하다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었어요, 사실은. 뭐 어떤 불평보다도 계속 좋은 얘기만 하면서, 예, 하는 거가 참 이렇게 감사하다는 생각이 참 많이 된 것 같아요.
음.
음, 음.
이게 부동산 투자하고도 그러고 보니까 비슷한 부분이 있는데요. 초보자들은 자꾸 디귿자 싱크대랑 현관문 안쪽에 새 아파트만 있으면 된다고 생각해서 허허벌판에 새 아파트로 들어가요. 근데 이제 선수들은 환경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입지를 보려고 그 지역을 샅샅이 뒤지거든요. 환경을 좋게 만드는 것보다 환경이 좋은 데를 이렇게 자기가 찾아내죠.
찾아가. 어,
음.
왜냐하면 선수들은 자기는 환경의 영향을 많이 받는 사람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음.
근데 이제 초보자들은
음.
음.
나는 환경의 영향을 안 받는 사람이야. 난 내 의지대로 살아가는 사람이야. 라고 굉장한 착각을 하기 때문에 환경을 약간 무시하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그 부분하고도 우리 투자하고도 많이 비슷하네요.
그렇네요. 진짜. 네.
예.
제가 이 내부자 집단이라는 걸 보면서 옆에 막 남편을 쓰면서 막 동글뱅이를.
너 왜 쓴 거야 진짜? 아까 전부터 난 궁금했어 이거.
<laughs> 아, 왜냐면
남편이 내부자자, 가장 가까운
음.
그렇죠. 가장 가까운데
내부자잖아.
음.
네.
주변에 뭐 부정적인 친구나 나와 그런 이제 가치관이 맞지 않는 그런 동료나 친구들은 솔직히 어느 정도 차단을 할 수가 있죠.
음.
하지만 항상 집에 있는
배우자는 쉽지 않지.
음.
나의 가족이 그런 경우에는
음.
음.
이거를 이렇게 차단하기가 정말 어렵죠.
음, 차단할 수 없지.
근데 또, 또 저 남편이 막 못하게 하고 막 이런 게 아니라
음. 음.
음.
어느 정도 도와주면서 에, 어, 이 정도면 됐어.
걱정되니까. 음.
음.
충분해.
음.
이렇게 되게 조근조근 또 말을 하니까 대놓고 반대를 하진 않지만 <laughs> 이런 멘트들을 계속 하거든요.
아, 아. 음, 음. 그래. 근데 그런 게 되게, 되게 내 마음을 많이, 어, 어,
어, 그러니까 오히려 만약 하지마 하지마 더 오기로 막 할 텐데 그게 아니라 막 자기 할 일을 어느 정도 하고 도와주면서 그런 멘트들을 꾸준하게 저한테 이렇게 세뇌를 <laughs> 계속 시키니까 저도 이제 영향을 받는 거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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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이걸 차단할 수가, 차단 뭐 친구나 이렇게 안 보면 상관이 없는데 고민이 되는 거죠.
예, 고민이, 고민이 되겠다. 음,
그래서 어, 그래, 그래서 천천히, 요즘 천천히 하고 있잖아. 어, 그렇게 예전처럼
음,
마스크로 이렇게 차단해.
그렇게 안 하고 있잖아.
음.
음,
라고 하면서 어느 정도 그 마을에 제가 좀 호응을 하는데 제가 행복하지 않은 거예요.
음. 음.
음,
음.
그래, 맞아. 그래, 내가 이 정도만 해도 괜찮긴 해.
음,
그래, 내가 목표한 바는 어느 정도는 이룬 것 같아.
음,
하지만 그게 이뤘다고 행복한 게 아니라 오히려 지금 이대로 있는 게 별로 행복하지 않고 좀 몸이 좀 힘들긴 했지만 뭔가를 했을 때가 오히려 제가 더 밝고 그랬던 게 제가 이제 스스로 느껴지는 거죠.
음. 음. 음.
그리고 저도 그런 얘기를 했던 거 했어요.
음.
계속.
음.
물론 그렇지만 근데 난 지금 이렇게 가만히 있는 게 별로 행복하지 않아.
음.
그, 그 저는 사실 요새 제가 제 가장 후회한 일 중에 하나가 투자를 집사람이랑 같이 시작하지 않은 게 제가 후회돼요.
음.
그리고 제가 얼마 예전에 칼럼 썼을 때 배우자가 함께 하지 않아도 괜찮다라는 칼럼 썼던 게 가장 후회되기도 해요. 그러니까 사실은 제가 첫 번째 열반스쿨 할 때도 제가 사실은 코크님이나 너나님한테 배우자랑 무조건 같이 해야 되고
음.
난 왜 배우자랑 같이 했는데 이러지?
무조건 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니 사실은 근데, 근데 예.
멀뚱하게 잘하시잖아, 한 분이.
아니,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그러니까 그게 뭐냐면 제가 이제 지금까지 보니까 제 서민갑부 많이 보거든요.
음, 음.
전 서민갑부를 통해서 되게 많이 미래와 motivation을 얻었어요. 뭘 얻었냐면 아까 말한 아이들 문제 같은 경우도 서민갑부에 나오는 그 부모님들은 대부분 다 자영업자이기 때문에 아이들이 거의 혼자 자랐어요.
음.
부모님이 사실 많이 시간을 해주지 않았어요. 근데 자녀분들이 부모님 일을 많이 물려받아요.
음.
그리고 부모님이 고생한 지 엄청 많이 알아요.
음.
근데 부모님 굉장히 존경해요.
음.
자기들을 위해서 정말 이렇게 열심히 했던 걸 알기 때문에.
음.
예. 그리고 그렇게 해서 대부분 다 보면은 되게 바르게 자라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네.
제가 볼 때는. 두 부부가 같은 일을 하시는 분들이 금술이 좋으시더라고.
음.
그러니까 서로 같이 일을 하니까 이 힘든지 않은 거야.
음. 음.
그리고 이런 거에 대해서 이제, 이제 일을 왜, 왜 해야 되고 어떤, 그리고 하면서 뭔가 사실 이 일을 왜 해야 되는 거는 사실 어느 순간이 되면은 끝나.
음.
왜냐면 아이의 가난을 벗어나기 위해서 했던 건데 가난 벗어나지거든.
음. 음.
근데 어느 순간 이 일을 하다 보면 이게 재밌어. 재밌는 부분이 분명히 있거든.
음.
맞아요.
네.
이, 그러니까 이 일이 뭔가 돈 때문에만 하는 건 아니에요.
네.
음, 음.
이게, 이게 돈, 돈은 돈과 다르게 게임 같은 부분이 있어.
음, 음.
더 큰 부자가 되려고 하는 것도 아니야, 사실은.
네.
그냥, 그냥 재밌고 또 이건 게임 같은 건데 막상 하다 보면 또 이제 뭔가 이렇게 내가 생각한 결과대로 맞고 그런 게 또 재밌거든요.
약간
네.
아니
중독성이 있지.
네.
버핏이 워런 버핏이나
맞아요, 맞아요.
<laughs>
그 찰리 멍거가 왜 하겠어요? 버핏 같은 경우는 재산의 뭐 구십 몇 프로를 기부하면서까지 이걸 왜 하겠어요?
음. 네.
그 재미 게임이기 때문에 하는 거거든요.
음.
근데 이제 이거를 부부가 같은 취미로 하면 되게 좋을 것 같은데 이거를 제가 처음에 못했던 게 너무 아쉬워요. 그래서 지금 사실은 그 지금은 저 주변 분들이 만약에 이런 경우가
음.
음.
있으면은 같이 웬만하면 소콜링 강의 들으라고 말씀드리라고 하라고.
음.
왜냐면 이제 이게 부부끼리는 서로 설득이 안 돼.
맞아요. 음.
그러니까 나도 사실은
아, 그래서 <laughs> 너바나님 강의를 듣지, 그치, 들을 수가 없지.
예, 예, 예. 그러니까 저는 사실은 저희 집사람은 이제 아니 아니 저는 제 수강생들한테 아니면 제 지인분들한테
음. 음.
아,
왜냐면 제 얘기는 좀, 좀, 좀 겸연쩍잖아요.
네.
근데 이제 저희 집사람한테도 사실은 저기 요새 그 강의를 들으세요.
음.
백만 원, 백, 백, 백만,
들으세요. 강의를 들으세요. <laughs>
극점친
백만 원, 백만 원 내고, 내고 강의를 들으시는데 거기 들으시면 이제 하시는 게 사실은 뭐 감사일기 쓰기,
백만 원.
똑같아.
음.
<laughs>
어, 그리고 뭐 미라클 모닝 하시고요.
똑같네.
<laughs> 아침에 책 읽으시고 습관 만들기, 백 일 목표 이런 거 하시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이게 그러니까 근데 뭐 이게 되게 재밌는 게 뭐냐면 내가 원래 책에 썼던 말이고 칼럼에 썼던 말이고 또 그 저희 집사람도 이제 배우자를 아니 그 뭐야 저기 뭐야 그 제 블로그를 보기 때문에 아는 말이지만
야, 참. 예. 음. 음.
음.
다른 권위자가 얘기를 하니까 받아들이는 거야.
맞아요, 맞아요.
다르게, 예, 그렇죠.
어, 어, 어.
음.
그러니까 이게 되게 중요한 게, 그러니까 자, 저는 아까 말한 것처럼 그러니까 좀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중요한 거고 뭐냐면 저희 집사람은 맨날 그 얘기하거든요. 뭐, 뭐 더 여기서 더 뭐, 뭐 의미가 있냐. 근데 의미 없어. 맞아.
음.
의미는 없어. 없는데 그냥 이게 좋은 거야.
음.
이걸 하고 살고 싶은 거야.
음.
남들은 왜 이렇게 힘들게 사냐 하는데, 아니 이건 그 내가 아니 남들은 힘들게 사냐고 하는데 난 얘가 예술이라니까.
음. 음.
난 얘가 예술이라고. 그림 피카소가 그림 그리는데 이거를 왜 힘들게 그림 그리냐고 말하는 건 똑같은 거라니까.
어, 어. 그렇죠.
나는 이렇게 하는 행위가 난 예술이야. 내 삶에 투자와 어떤 이런 월급 운영하는 행위가 나한테 예술이야.
네. 음. 음.
난 그걸 더 잘하고 싶어. 내, 내가 그림 잘 그리고 피카소가 잘 그리고 싶은 것처럼.
음. 음, 음, 음. 네.
근데 이제 주변에서는 이렇게 말하니까 나는 그러니까 아 이게 말을 못 하겠는 거야.
음. 이해하기 어렵죠.
이게 어 왜냐면 이거 같이 이걸 걸어보고 막 여기서는 사실 이게 내부자가 이 내부자는 하, 다
음, 음,
음.
해봤거든.
네.
걸어봤고 돈 해봤고 돈 뛰어, 뛰어봤고 <laughs> 돈도 잃어봤고 또 돈도 벌어봤고 그러니까 서로가 이렇게 재밌다는 걸 아는데 그러니까 이걸 같이 못했던 게 너무 아쉬워 개인적으로.
음. 네.
어, 디자인이나 그림은 완성도 없고 이게 잘했나 못했나가
아.
없어요 그런 거.
기준이 없구나.
명확하지가 않아. 그러니까는
음,
음.
아, 디자인 이거 괜찮은데 느낌 있네? 이게 끝이야.
음,
음.
아.
근데 우리가 하는 일은 정확해 결과가.
그렇죠.
아, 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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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럴 수도 있네요.
그래서 일 년, 이 년 지나면 어, 그죠? 오천만 원, 일억 정확한 숫자로 성공이 표시가 돼.
아, 그럴 수도 있네요.
음.
음, 그러니까 자산으로 나오네요, 진짜.
이게 굉장한 장점이야. 어,
음.
음, 아, 그렇네, 진짜.
자산으로 매달 딱딱딱 해서 내가 아, 그, 그게 되게 재밌어.
어, 그렇네요.
이거는 예술 해보신 분들은 알아. 그러니까는 측정할 수 없던 거를 했던 사람들과 이건 측정이 가능하잖아.
음, 그렇네요.
그러니까 내가 정확한 선택을 했으면 이만큼 벌고 내가 잘못된 멍청한 실수를 했으면 내 돈이 까여.
음.
손해를 봐. 그런 명확함이 이거의 굉장한 매력이에요. 음.
아.
주식도 그렇긴 하다.
저는 사실은 요즘에 좀 예술 같은 생각이 많이 들어서
그렇네.
음.
그래서 이제 사실은 후배들이 그렇게 아둥바둥 하는 것도 그렇게 막 너무 그럴 필요 있나?
음.
그냥 어차피 내가 그, 예, 어차피 사실은 그 거, 가는 과정에서 그 자산 몇십억 이런 거는 그냥 거쳐가는
어차피 벌 거.
음.
과정이고
네.
음.
예전에 이현세 씨가 그런 말 했거든요. 그냥 자기가 처음에 너무 재능이 없는 것 같아서 꾸준하게 자기가 했던 게 그냥 매일 그림 하- 하루에 하나씩 그리는 거.
음, 음, 음.
예, 그러니까 저도 그냥 하루에 하나씩 책을 한 권 읽든 뭐 임장을 가든 강의를 듣든 투자를 하든 이 아니면 뭐 내 주변의 인맥과 같이 이제 대화를 나누든 그거 통해를 하나 하면 본인이 매일매일 하루 하나 그림을 그리는 것처럼 성장하고 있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이 들고 본인이 가는 길에 어떤 그런 과정이 저는 되게 좀 즐거운 것 같아요 요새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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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게 제가 좀 약간, 약간 배가 불러서 그런 것 같아요.